이스라엘과 애굽이라는 나라, 두 나라의 땅의 차이점을 구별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 물, 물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땅의 물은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상징할 수 있다면 애굽의 땅은 여호와의 동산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기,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을 보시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애굽 땅과 같았다. 여호와의 동산 같아. 물, 물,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다. 애굽은 나일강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물이 넉넉한 땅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이스라엘은 물이 아주 귀한 땅이었죠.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나라의 땅에는 넉넉한 물을 주시고 당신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 땅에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셨을까? 이른 비와 늦은 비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나일강과 같은 넉넉한 물은 사람들이 조금만 노력하면 이룰 수 있는 사람을 상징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만 노력해서 잘 살 수 있으면 굳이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죠. 자신의 노력으로도 잘 살 수 있는데 신을 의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에 반해 사람이 노력을 해도 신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한계점에 있으면 신을 찾게 되어져 있다. 이스라엘의 물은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이른 비와 정한 때에 늦은 비를 주심으로 그들이 이 땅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도록 특별히 역사하신 땅, 그 땅이 이스라엘 땅이다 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때에 따라서 은혜를 주시면서 자연환경까지도 조성해 주셨다면 당연히 주의 백성들은 그러한 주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뜻을 찾고 따라야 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저-, 외면한 이 이스라엘은 자연 생태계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상징적인 행동을 하게 하신 이후에 오늘은 가뭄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일 절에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하십니다. 가뭄, 곧 아주 물로 인해서 큰 곤경에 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곤경에 처하며 삼 절에 나와, 나오듯이 귀인들, 소위 부자들, 부자들은 어느 시대나 가난한 자보다는 살기가 낫지 않습니까? 종들을 시키고 하인들을 시켜서 물을 구해오게 하면 됩니다. 어쨌든 권력이 있고 재물이 있으니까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부자들이 하인들을 시켜서 종들을 시켜서 물을 구해와라 그랬는데 물을 구해오지 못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때가 건기 때일까요? 우기 때일까요? 당연히 건기 때라고 생각하기가 쉽, 쉽습니다만 건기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저장해 놓고 저장해 놓은 물을 먹을 때이지 않습니까? 우기 때는 물을 저장하지 않아도 당연히 곳곳에 물이 있기 때문에 쉽게 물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기 때는 물을 정한 장소 외에는 따로 찾으러 가야도 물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물을 구하러 다니고 땅은 메말라 가고 있는데 이런 걸 봤을 때에 건기 때가 아니라 우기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우기 때에 비가 안 온 거예요. 건기 때 비가 안 오는 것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우기 때도 비가 오지 아니하면 이스라엘은 살지 못합니다. 곳곳이 말라버리고 말라오던 건기가 이어지기 때문에 완전히 죽게 되는 거예요. 이때는 부자들도 손을 쓸 수가 없죠. 종들을 시켜도 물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부자나 가난한 자가 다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상황, 그런 지경에 놓이는 현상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함이죠. 우기 때가 되었는데도 비가 오지 않는다. 어디 가도 물을 구할 수 없다. 아, 이 땅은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비를 주시는 땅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구나 라고 생각하든지 주의 뜻을 따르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든지 어떤 최소한의 그러한 생각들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물에 대해서조차도 어려움을 주신 것이에요. 그렇게 하셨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조차도 무시합니다. 완벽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도대체 왜 이 정도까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게 되었을까? 그 이유가 십사 절로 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여기서 거짓을 예언했던 선지자들은 당연히 거짓 선지자입니다. 계시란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신 뜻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직접 계시를 주셨지만 다른 자들에게는 계시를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받은 계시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직분은 선지자이고 예언을 해야 되고 하니 받은 계시와 상관없이 자기들의 생각으로 자기들의 마음에 원하는 바대로 말을 한 겁니다. 때로는 점술까지 쓰는 거예요. 점쟁이 동원하듯이. 이런 방법을 마치 신령한 듯 자기에게 뭔 신이 임한 듯 그렇게 예언을 하되 그 예언의 내용이 사람들 귀에 듣기 좋은 달콤한 말들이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라는 식의 예언을 하는데 달콤한 말을 하는 사람은 망할 리가 있는가? 우리 지금 잘하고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봐라. 우리가 망하겠냐? 지금 우리 정세를 봐도 망할 징조가 아니다. 저 먼 곳에서 뭐 바벨론이 일어난다. 지금처럼 정보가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니까 모르잖아요. 특별히 관계 있는 사람이 아니고는 모르니 일반 백성들은 당연히 귀에 달콤한 말을 하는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고, 그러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백성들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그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고 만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셨을 때 돌아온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을 악평을 하죠. 그러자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육십만 명에 해당하는 장정들이 다 열 명의 말을 듣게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정탐꾼이나 그 말을 따랐던 육십만 명의 장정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죠. 소위 벌을 받게 되고 저주받게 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동일하게 예레미야의 계시를 따르지 아니하고 거짓 예언을 계시를 따랐던 백성들과 거짓 예언했던 자들의 결과에 대해서도 십오 절 십육 절은 말합니다. 십오 절에는 거짓 선지자들은 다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십육 절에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도 동일하게 칼과 기근에 망하겠지만 아내와 자식들까지도 그렇게 된다.
선지자들보다도 더 잔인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녀들이 길거리에 내던짐을 당할 것이다. 그래도 돌아볼 수가 없다. 도와줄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녀들이 무슨 죄입니까? 부모 잘못이죠. 부모가 영적이지 못하니 그 모든 책임을, 벌을 자녀가 받는 거예요. 그 부모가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다 보니 자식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동일한 결과를 받게 된다고 하는 것. 그러니 우리가 가르친 자의 사명에 있던 듣는 자의 자리에 있던 영적 분별력, 말씀을 바르게 듣고 알 수 있는 지혜를 구해야 하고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따라서 망하게 될 당신의 백성들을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십칠 절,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로마에 의해 무너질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암탉이 병아리를 모으려 하는 것처럼 당신의 백성들을 모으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당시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을 자랑했었습니다. 망하지 않을 성이라고. 그걸 보시고 우리 주님이 눈물을 흘리셨듯이 하나님께서 망하여 고난을 당한, 당할 당신의 백성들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할 주의 백성들, 그들의 삶이 주님을 눈물 흘리게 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안타까운가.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죄악, 결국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선지자를 통해서 아픈 말씀으로 나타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제 너는 더 이상 그들을 위해 복을 구하지 말고 금식도 하지 말고 부르짖지도 말고 제사도 드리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올 때는 하나님의 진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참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완전히 관계를 맺겠다, 끊겠다, 단절하겠다, 끝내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마음이 심히 상하셨다, 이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에 모세가 계명을 받기 위해 산에 올랐고 기다리던 백성들이 송아지 우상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도 마음이 상하셔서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는다. 너희들끼리 올라가라. 그럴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라고 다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아픈 마음을 알고 기도하고 구했던 모세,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았던 모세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선지자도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이 당신이 선택한 백성들 때문에 얼마나 지금 가슴 아파하시는가 이걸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가 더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거기서 맞장구 치지 않죠. 하나님 진작 죽여버립시다. 진작 없애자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 말씀을 들을 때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면 뭐 대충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와 세운 언약을 기억해 주십시오. 인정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범죄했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선지자의 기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선지자는 백성들의 죄와 자신의 모습을 별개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와 무관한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여 우리, 곧 나도 포함시키면서 하나님 용서해달라, 불쌍히 여겨달라 기도합니다. 선지자의 기도가 강력하고 힘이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지 않는가. 같이 보는 겁니다. 저들이 망하면 나도 망하는 것이다. 저들이 슬프면 나도 슬픈 것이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들을 때도 선지자는 더욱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 지체의 삶을 볼 수 있고 우리 이웃을 볼 수 있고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픈 마음은 우리와 우리 지체와 이 나라 백성과 세상을 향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세상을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세상을 품은 그리스도인으로 우리의 기도가 능력 없는 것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구할 때에 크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작은 것에서부터 변화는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가 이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었듯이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